최근 방송된 신랑수업 132회에서는 예비 신랑 동완과 그의 연인 윤아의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이 그려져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장면은 두 집안의 격차와 결혼을 허락받기 위한 조건들이 공개되면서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이 직면한 문제들에 몰입하며 과연 이 결혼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동완은 뛰어난 의사로 그의 경력과 능력은 항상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반면 윤아는 인기 유튜버로 개성 넘치는 콘텐츠와 유머로 많은 팬을 확보하며 독특한 영역을 구축한 인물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사랑을 통해 결혼이라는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결혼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장애물이 존재하는 듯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두 사람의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만나는 자리가 마련되었고 이 자리에서 불거진 여러 갈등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윤아의 부모님과 동완의 부모님이 서로를 처음으로 마주한 순간 분위기는 다소 어색하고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며 대화는 한순간에 차갑게 변했습니다. 동완의 어머니가 윤아의 부모님에게 결혼을 허락하기 위한 조건을 제시한 것입니다. 동완의 어머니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결혼을 허락하기 전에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발언은 즉각적으로 대화를 멈추게 했고 윤아의 부모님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동완의 어머니는 이어서 우리 집안은 오랜 의사 가문으로 결혼 후에도 경제적 안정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하며 두 집안의 격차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이 말은 윤아의 부모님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결혼을 둘러싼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완의 부모님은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의사 가문으로 높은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안정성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윤아의 부모님은 일반적인 중산층 가정으로 동완의 부모님이 기대하는 수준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배경 차이는 결혼을 둘러싼 논란의 중심이 되었고 시청자들은 두 집안의 갈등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동완의 어머니는 윤아가 우리 가문에 걸맞은 사람인지 검증할 필요가 있다며 결혼을 허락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즉각적으로 SNS를 통해 화제가 되었으며 많은 시청자들이 결혼에 있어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논란에 대해 의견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윤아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복잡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방송에서 사랑에 대한 자신의 진솔한 생각을 털어놓으며 나는 사랑의 힘을 믿는다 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표정에서는 당황스러움과 혼란이 엿보였습니다. 윤아는 동완 어머니의 요구가 과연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지 고민하며 한편으로는 이 결혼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고심하는 듯했습니다. 윤아의 부모님 역시 동완 어머니의 요구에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 상황에서 자신의 입장을 방어하려 노력했습니다.